계룡시의 향적산 산행을 마치고 논산에 있는 계백장군 유적지와 백제박물관을 거쳐서 은진미륵이라고도 불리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석조 미륵보살 입상이 있는 반야산의 관촉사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1시 35m 계백장군 유적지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군사박물관.
서기 660년 여름 백제 의자왕은 나당연합군의 침략을 받습니다. 이때 계백장군은 나당연합군 5만여 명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결사대 5천여 명을 이끌고 황산벌로 나갑니다. 황산벌은 지금의 충남 논산시 연산면 신암리 일대랍니다. 죽음을 각오한 백제군 5천 명의 결사대는 먼저 황산벌에 도착해서 세 곳의 험한 요충지대에 진을 치고 세 갈래 길로 진격하는 신라군을 맞아 네 번이나 싸워서 이겼답니다. 이때 신라군은 관창과 같은 어린 화랑들이 죽음으로 인해서 사기가 올라갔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어 백제군을 공격해서 계백장군과 5천 결사대는 장렬한 전사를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백제는 멸망했다네요. 입구로 들어가 봅니다. 계단도 있고 승강기도 있고.
이게 여기까지 5km. 이게 이제 반 위에 엄청 크거든요. 이 수원은 대둔산. 대둔산이에요.
아, 여기 제일 산.
네, 산. 그 수원이 저 수원이 그. 여기 건양대학교 여기 사이에.
저건 영상관인 모양인데. 체험관? 저 황산루인데 계백장군 유적지 황산루 묘가 있는데 이 황산벌은 잘 안 보이는 것 같네. 글쎄요, 황산벌이 시원하게 조망되는 데가 없는데 할머니 있고 되돌아갑니다. 해발 95m인데 황산벌을 시원하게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솔바람길, 뭐요, 도남서원 방향 내려갑니다. 65m까지 내려왔는데 전망대가 있고 계백장군 묘역으로 갑니다. 솔밭이요. 바로 밑에 있는 충장사. 충장사는 백제 충신 계백장군의 위패와 영정이 모셔져 있는 사당입니다. 홍살문으로 나갑니다. 앞에 보이는 건 박물관이고 여긴 화장실이요. 1시 54, 45m 주차장에 왔습니다. 조계종 마곡사의 말사인 이 관촉사는 서기 968년 고려사대 광종 19년에 왕명을 받은 혜명대사가 조성하기 시작해서 37년이나 걸린 후 7대 목종 9년인 1006년에 완성된 사찰이랍니다.
반야산 관촉사 일주문으로 들어갑니다. 일주문을 지나면 사천왕문이 나오는데 이 사천왕이 그냥 노는 게 아니더라고요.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인상, 옷, 소지품 색깔이 전부 다르더라고요. 이 도표 한번 보세요. 재미있네요. 뭐야, 무슨 왕문? 관촉암에 올라왔습니다. 관촉사? 지금 지나온 데가 명곡루 대광명전이에요. 지장전이라고도 불리우는 명부전에는 지장보살을 모시고 있는데 일단 명부전의 이름이 올라가면은 저승사자가 모시러 온다죠. 가운데 지장보살을 모신 양쪽에는 사후세계의 심판관인 10명의 시왕이 심판을 준비하고 있대요. 은진미륵이라고도 불리우는 석조미륵보살 입상은 보물 제218호, 대한민국 국보 제323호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석불인데 높이가 18.12m, 둘레 9.9m, 바닥에서 어깨까지는 11.62m, 그리고 귀 길이는 1.8m, 위에 씌워진 가스의 길이가 3.3m, 입이 1.06m라니까 대단한 불상. 그 밖에도 5층 석탑과 석등이 사적비.
이 주차장이네. 화장실이고 주차장. 그 마을에 있는 그 느티나무가 오래된 모양입니다.
말은 그러지만은
막걸리를 좋아하고 그리고 청주 막걸리가 최고야. 조치원서 나오는 길하고 만났어요. 미호천교를 갑니다.